그 다음 이렇게 해서 오늘날 모습으로 됐습니다. 오늘날 모습에서 어떻게 칼도, 칼의 모양이 잘 안 느껴지죠? 옛날 모습에 보면 이렇게 칼 모양이 어느 정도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나눌 분자입니다. 자, 다음 보실까요? 네, 그 다음은 예, 이바지할 공자, 뭐 함께 할 공자죠? 자, 이 글자는 먼저 갑골문에는 없습니다. 이 금문의 모양을 보실까요? 이 양옆에 있는 게 이게 손입니다. 가운데 보면 이 입구자 모양, 네모 모양의 어떤 물건이 있죠? 예, 두 손으로 어떤 물건을 받들어 올리는 그러한 모양입니다. 자, 이 소전에 보면 이 두 손 모양, 두 손으로 어떤 물건, 이 위에 있는 물건이 원래 네모났던 것이 이게 스무 입자, 입자처럼 모양이 바뀌었죠? 그러면서 예서에 이렇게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여러 사람의 손으로 물건을 같이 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함께 한다, 이런 뜻이 되게, 되겠습니다. 함께 한다. 또는 뭐 남을 위해 돕는다, 이러한 뜻들이 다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바지할 공자, 함께 공자, 공동, 뭐 이러한 뜻이죠. 예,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병사병자입니다. 이 병사병자는 이 갑골문에 보면 이 좀 흐릿합니다만 이 밑에 있는 게 두 개의 손입니다. 위에 있는 거 이게 도끼 같은 모양이죠. 도끼입니다. 이 도끼의 모양이 어떻습니까? 이 도끼 근자의 모양으로 변했죠? 이 병사병자의 위에 있는 게 이게 도끼 근자입니다. 밑에 보면 두 개의 손. 원래 이 여덟 팔자는 이 나누다 하는 뜻인데 이게 사실은 어떻습니까? 두 개의 손의 모양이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밑에 여덟 팔자가 있는 것처럼 되었죠? 바로 앞에서 그 이바지할 공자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여덟 팔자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만 모양이 여덟 팔자로 되어 있어서 이 여덟 팔자 부스에서 이 글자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어떤 도끼 같은 것을 손으로 잡고 있는 사람, 그럼 바로 병사들이 되겠죠. 그래서 병사, 병기 하는 뜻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을 보실까요? 예, 그 다음에 예, 법전자, 법 또는 책전자도 되죠. 자, 밑에 역시 두 개의 손이 있고 위에 있는 게 책의 모양입니다. 옛날에는 이 대나무 두 간을 이 끈으로 엮어서 하나의 책을 만들었었죠. 바로 그것이 위에 있고 밑에 보면 이렇게 두 손으로 그걸 받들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책이라는 뜻인데 두 손으로 받들어 올리는 것이니까 아주 중요한 책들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경전이다 이러한 뜻이 됐습니다. 후에는 뭐 보통 일반적인 책들도 전이라고 하고 또 어떠한 모범, 법을 나타내는 말들도 이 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쓰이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 여덟 팔자 부수가 들어간, 들어간 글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여덟 팔자의 부수가 들어간 글자들은 이 여덟이라는 뜻보다는 원래의 뜻, 그러니까 이 나눌 분자의 의미, 뭐 나누다 하는 뜻, 그 다음에 이 두 손으로 받들다 하는 두 손이 들어간 두 손과 관계된 함께라든가 또는 뭐 이바지한다든가 이런 뜻의 글자들이 많이 생겼죠. 앞으로 주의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고사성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자의 이웃사람이 양을 잃어버렸다. 그 이웃사람은 먼저 그의 무리들을 거느리고서 양을 찾더니 또 양자의 하인들을 동원해서 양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청하였다. 양자가 말했다. 어허, 한 마리의 양을 잃었을 뿐인데 어찌 쫓는 이가 그리도 많은가? 그 이웃사람이 말했다. 갈림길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윽고 양을 찾던 무리들이 돌아오자 양자가 물었다. 양을 찾았느냐? 그 이웃사람이 대답하였다. 잃어버렸습니다. 양자가 다시 물었다. 어찌하여 잃어버렸느냐? 그 이웃사람이 대답하였다. 갈림길 가운데 또 갈림길이 있어서 우리는 양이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자는 슬프게 얼굴빛이 바뀌더니 한참 동안 말이 없었고 하루 종일 웃지도 않았다. 제자들이 그것을 괴이하게 여겨 여쭈었다. 양은 값싼 가축이며 또 선생님의 것도 아닌데 이처럼 말씀도 안 하시고 웃지도 않으시니 어찌 된 일입니까? 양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제자들은 끝내 가르침을 얻지 못하였다.
예, 재미있게 들으셨습니까? 자, 기로망양이라 그랬습니다. 기. 이 기는 이 갈래 기자죠. 기로 하면 갈림길이 되겠습니다. 망양, 양을 망, 잃어버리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로망양하면 이 갈림길에서 양을 잃어버리다. 자, 갈림길이 하도 많아서 양을 잃어버렸다 하는 말입니다. 자, 이야기의 끝에 보면 제자들이 물었는데 이 양자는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죠. 그 너무나 슬퍼서 그랬을까요? 제자들은 가르침을 얻어, 얻지 못했다 그랬습니다만은 우리는 이 내용에서 여러 가지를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인생의 길도 참 갈래가 많죠. 이 길 저 길 가지 못한 길도 참 많이 있습니다. 어느 길을 가야 할지 참으로 이 망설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학문의 길도 또한 그렇습니다. 학문의 길, 방법도 참 여러 가지죠. 진리를 찾는 길이 한 가지만 있으면 우리는 쉽게 그 길을 쫓아가면 됩니다만 참으로 갈래가 많아서 우리를 참 이 번뇌에 사로잡히게 하는 셈입니다. 바로 그것을 슬퍼하면서 이 양자는 아주 이렇게 탄식을 하였던 것입니다. 자, 많은 것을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러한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한시 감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 독서 성남 시추 적우제하니 신량 입교허라. 등화 초가친이여 간편 가권서라. 기불 단성념가 위 석거저라. 은의 유상탈이라 작시 권주저하노라.
예, 잘 들으셨습니까? 예, 이 부독서 성남, 그 한유의 시인데요. 그 이 한유는 그 이 중국 이 당나라 때 그 시인이면서 문장가죠. 이 자가 퇴지입니다. 이 아주 당송 팔대가의 한 분으로서 그 아주 그 이 고문운동으로 유명한 분이죠. 특히 문장으로 유명한 분인데 이 시도 아주 잘 쓰셨습니다. 이 한유가 쓴 그린 시인데요. 자, 부독서 성남이라 그랬습니다. 이 부, 부는 사람 이름입니다. 바로 한유의 아들이죠. 이 부가, 한유의 아들인 부가 독서 성남, 성남에서 독서하다, 책을 읽는다. 그러니까 성의 이 남쪽으로 책을 읽으러 떠난 그 아들에게 주는 그러한 시입니다. 그러니까 부가 성남에서 책을 읽다 하는 말이죠. 내용을 보실까요? 시추 적우제하니 신량이 교허라. 시추, 시는 때시자죠. 시추, 때는 가을이라. 적우, 적우하면 쌓일 적자죠. 적우. 오래동안 내리던 비, 그 장마비가 되겠죠. 장마비가 제, 개인이. 신량이 교허라. 신량, 새로울 신자죠. 량은 서늘하다. 새로 서늘한 기운이 교허. 교는 이 교회, 들판이 되겠습니다. 들, 허는 언덕. 들이며 언덕으로 입 들어온다. 아주 가을에 서늘한 바람이 불어온다 하는 말이죠. 등화 초가친이요 간편가 권서라. 등화, 등잔불이죠. 등잔불 점차 차츰 가친, 가히 가까이 할 만하고, 간편가 권서라. 간편, 간편은 책입니다. 책을 권서, 권은 말다, 서는 펼치다. 그러니까 책을 말고 펼치다, 즉 읽을만 하다 하는 말이죠. 책을 읽을만 하구나.
희불 단석념과 위석 거저라. 어찌 불 아니 하는 말이죠. 단석. 아침 저녁으로 생각지 아니하겠는가마는, 즉 아침 저녁으로 너를, 아들 너를 생각하지 않겠는가마는 위, 너를 위하여 너희 자입니다. 석, 애석하다, 안타까워하다, 거저. 거저라는 말은 이 일거월저, 즉 일월, 세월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바로 세월이 흘러감을 안타까워하노라. 은의유 상탈이라 작시권 주저하노라. 자, 은, 은정과 의리가 서로 빼앗음이 있다. 자, 은혜를 따르자니 의가 아깝고 의를 따르자니 또 역시 은의를 상실할 수가 있죠. 이게 서로 모순이 된다. 그래서 시를 지어서 권하, 권하며 주저하노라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이 등화 가친의 계절, 이 가을입니다. 이 그 독서를 하러 성남으로 떠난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 아들에게 그 이 시를 지어주는, 즉 시를 지어주면서 독서를 권하기도 하고 또 자식에 대한 사랑으로 안타까우기도 하는 그러한 심정이 잘 나타나 있는 시라고 하겠습니다. 등화가친이라 하는 말이 있죠. 바로 이 시에서 나온 말입니다. 지금 그야말로 가을 독서의 계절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그 이 독서 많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번 강의 어떻게 전체적으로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